요즘 핫한 에어프라이어 제품 중에 도무지 뭘 사야 할지 감이 안 잡히신다고요? 그럼 한번 이 영상을 보시겠어요? 소녀가 추천하는 가성비 갑 루이스G 에어프라이어. 먼저 구성 및 가격! 가격은 칠만 구천 원이에요. 게다가 오 점 육 리터 대용량이에요. 이렇게 딱 봐도 굉장히 커 보이죠? 그래서 제가 검색했을 때 가장 저렴한 가격이었거든요. 투 다이얼이 있고 여기 골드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심플한 디자인이에요. 다음은 사용 방법! 사용 방법이 어렵지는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엄청 기계치의 똥손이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전자레인지만큼 간단해요. 왜냐면 이 위에 온도 조절 다이얼이랑 시간 조절 다이얼만 잘 맞춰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요리에 따라서 어떻게 온도랑 시간을 조절하냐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위에 웬만한 요리들은 그림이랑 온도, 시간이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그냥 온도랑 시간만 잘 맞춰주시면 다양한 요리가 완성됩니다. 다음은 용량! 오 점 육 리터를 샀는데 이게 도대체 얼마나 큰 건지 감이 안 잡히잖아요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짠! 이게 오백오십 그램이에요. 오백오십 그램인데 한 봉지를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한 오백오십 그램 기준으로 이거 한 봉지, 두 봉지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크기예요. 그럼 마지막 조리! 이대로 백팔십 도, 시간은 칠 분 정도로 맞춰볼게요. 과연. 오! 와, 대박! 색깔 보세요. 완전 노릇노릇. 이거 기름 하나도 안 쓴 건데 어, 너무 잘 익었어요, 지금. 아, 맛있겠다. 오, 바삭바삭. 음, 안에는 촉촉해요. 사실 제가 이거 기름으로 튀기면 이렇게 못 튀기고 맨날 타고 그러거든요. 근데 너무 고르게 잘 익었어요. 이거 다 쓰고 난 다음에 세척도 엄청 간단해요. 이거 그냥 이렇게 분리해서 두 개 따로 씻어서 말리면 끝! 진짜 간단하죠? 저는 실제로 진짜 엄청 만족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루이스G 에어프라이어와 함께 셰프 부럽지 않은 그런 요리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